안녕하십니까, 최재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내가 국적을 취득해서 국적 취득 기념으로 우리 가족이 저녁 식사를 나왔습니다.
이거는 왜?
자, 한번 찍습니다.
엄마, 아빠 왜 저래?
자, 여보, 국적 취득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한국 사람이 되어주고 완벽하게 한국 사람 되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오늘 가족 오늘 앞으로 쭉 행복하게 살아요. 수정아, 자, 수정이도 인사하고.
네.
뭐야? 도망가? 자,
도망가면 도망갑니다. 네, 알았습니다.
네.
신발 던집니다.
자, 우리 가족이 오늘
엄마, 나도.
아내가 국적 취득한 기념으로 식사하러 식당에 왔습니다. 오늘 집사람이 연어를 먹고 싶다 그래서 식당에 왔습니다. 여보, 연어 맛있게 먹어요.
<laughs> 네.
한국 사람 된 기념인데 한국 국적 취득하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목소리 크게. 기분이 어때요?
잠시만.